아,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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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히녹스. 오, 나이스. 히녹스 도감 등록. 맞아. 몰라요. 저거 오우건 거 같은데? 와, 돼지처럼 생겼는데? 얼굴은? 콧물 방울이 나오는데 소리가, 목걸이에 뭐가 반짝여요. 저 목걸이가 되게 좋은 목걸이 같은데? 세이브. 잡자. 잡자. 컨트롤로 잡읍시다. 아, 내 무기가 너무 느린 거밖에 없어서. 세이브했고. 내전의 검. 오케이. 깔끔하게. 방패 좋은 거. 오, 저거 뭐냐? 저 칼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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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아, 젠장. 아씨. 아, 젠장. 아, 젠장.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아, 여행자의 검이던데, 근데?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짜증나니까. 들어와. 들어와. 하! 하, 씨야. 하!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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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잡겠는데 이거? 야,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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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야, 자! 오, 죽을 뻔, 죽을 뻔. 와, 씨. 죽을 뻔. 큰일 날 뻔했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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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죽을 뻔했어, 씨. 과일 전골, 과일 전골. 타! 파! 파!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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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엉덩이 깔고 먹는 게 저거. 아, 짜증나네, 진짜. 잡겠는데, 이거? 아, 잡을 것 같은데? 느낌 왔어요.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네.
오, 씨, 깜짝이야. 혓바닥을 날름거리는데 저거. 타! 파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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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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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우리 먹을 거 많아, 먹을 거 많아, 먹을 거 많아. 자, 먹을 거 많아, 먹을 거 많아. 파샤, 파샤, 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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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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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프리덤! 오케이, 오케이. 와, 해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칼날 바나나. 오, 뭐야. 오, 맥스 두리안. 두리안도 있어. 히녹스의 발톱. 오케이. 오케이, 히녹스의 간. 오케이. 칼날 바나나, 히녹스의 발톱. 오, 그 발톱 보소, 씨. 히녹스의 이빨. 아, 야, 이거 지금 나 은근히 잔인한데, 딸기. 히녹스의 발톱. 오케이. 깔끔하게 잡았네요. 완벽했죠? 저기 뭔가 마을 같은 게 있는데? 뒤에 안 먹은 거 있어요? 오, 맥스 트러플. 와, 트러플이네. 이거 송로버섯. 또 이거 하면은 또 팔면 비싸겠다. 얘도 송로버섯이 나는구나. 오씨, 깜짝이야. 오씨, 뭐야. 아, 저 오징어, 이씨. 저거 언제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아, 오징어 구이를 해먹던지 해야지, 저거. 아, 야야야. 야야야야야, 뭐야, 저거 뭐야. 오, 되게. 오, 저거 세 보이는데? 잠깐만, 얘 세 보이는데, 지금? 오. 나 무기 뭐야? 이거 쓸까? 가디언 나이프? 뭐야, 별로 안 세네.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리잘포스의 발톱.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무기가 아깝네. 아이씨, 젠장할. 부메랑 새 건데? 아, 저 부메랑 어떡하냐, 저거. 부메랑 이거 버려주고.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 새 부메랑으로 가져갑시다. 새 부메랑으로 가져갑시다. 뭐지? 당신은! 뭔 소리지? 아, 이쪽입니다! 다른 종족 같은데? 오, 뭐야, 되게 세 보이는 무기. 어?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조라족 타카라고 합니다. 당신은 하일리아인이죠? 하일리아인 맞나요? 아, 이거 잘생겼구나.
그래, 틀림없는 하일리아인. 지금 조라족의 왕자 시드님이 어떤 연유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 말고 멀불다리에 시드 왕자님을 만나러 가주시지 않겠습니까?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아니, 무리해서라도 가주시면 좋겠는데. 아니야, 정했어요. 무리해서라도 가주세요. 시드 왕자님이 계신 멀불다리는 저쪽. 여기서 동쪽에 있는 조라강 상류 저 탑 근처에 있습니다. 아, 이제 코끼리 신수 이벤트라고? 아, 그래요? 하이라이트 부탁합니다. 외모 차별이에요. 아, 잘생긴 목소리로 바꾸지 마세요. 아, 제가 다른 종족인데 그래도 잘생긴 목소리로 해줘야지. 아, 저 오징어 자식들 내가 언제 한번 가만두지 않겠어. 이거 쌀 아니야 이거? 아, 쌀 아니네. 그냥 허무하게 날아가 버리네. 어디에 이 근처에 사당이 있구만. 저 탑을 가려면 건너가야겠구만. 여기 맵으로 오늘 딱 뚫어놓고선 내일 딱 그 신수. 아, 야야야야야야야, 씨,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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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아, 큰일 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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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우, 파, 파. 아, 이게 이래서. 조심, 들어와, 들어와. 아, 이래서 제가 어렵다고 하는구나. 자, 타임. 그대로, 그대로 스톱. 아, 내가 사진 찍을 때 가만히 안 있는구나. 씨. 오, 죽을 뻔했네. 사진 찍을 때는 가만히 안 있는 게 아니네. 아, 이걸 먹어야 되나? 내가 꼭? 이걸 먹어야 돼? 아니야, 저걸 먹지 말자. 아껴. 아낀다. 일단 사과로 버티자. 사과를 몇 개 먹어서. 하샤! 타! 하샤! 오케이, 깔끔. 네. 아우, 야야야야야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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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아, 불안한데, 저. 아씨. 저 겁나 세 보이는데. 잡을까? 잡을까요? 아우, 띵띵거리는 거 시끄러워 죽겠네.
아, 왔다, 왔다, 왔다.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됐어, 됐어. 저장. 오케이. 오케이. 블루 모리블린. 오케이, 깔끔. 야야야, 빨리, 빨리. 야야야, 아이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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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왜 거기서 자꾸 셀카를 찍어. 자꾸. 아, 짜증나게. 먹자. 이거 비싼 건데. 아. 여기 위험한데, 여기? 너무, 아이씨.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 여기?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어? 비 오고 난리 났다, 지금. 네, 언덕으로 등반해서 가야겠네요. 이거 몹들이 되게 위험해지네. 번개 조심해야 된다고요? 아, 또 벽이 젖어 있어. 아, 나 씨. 야, 게임 진짜 갓게임이네. 벽이 젖어 있어서 미끄러지는 것 봐. 아, 철무기 빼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 철무기 빼야겠다. 아유, 씨, 모르겠다. 철무기 빼. 철무기 빼. 철무기 아닌 게 없어. 아, 나 다 철이야. 나 철을 왜 이렇게 사랑하냐. 보코곤봉. 오케이. 어우, 씨, 깜짝이야. 와. 와, 번개 스케일 보소. 어딘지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오케이. 하샤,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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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굴러 떨어진다. 굴러 떨어졌어, 굴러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굴러 떨어져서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어요. 아, 미끄러운 데는 확실히 미끄러운 거구나. 보이기에 미끄러운 데는 실제로 미끄러운 거군요. 아, 못 올라가는데, 이거. 아, 하필 또 비가 왜 와? 아, 나 미치겠네. 이 시점에 비가 왜 와? 아. 네, 그냥 길로 가자. 아유, 아, 야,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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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아, 이거 아까워 죽겠네. 아, 맑아졌어, 갑자기. 아, 뭐야, 또 이거. 아, 뭐야. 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깔끔. 아우 자식아. 아우 자식아. 아우 자식아. 야, 됐어. 아, 셀카 진짜. 아, 참고로 애들 잡을수록 세진다고요? 아, 진짜? 어서오세요. 캐나다에서 인사드려요. 반갑습니다. 조셉리님 감사해요. 야야야야야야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와, 바위로 색깔 바꾸고 있는 거야, 설마? 파! 파! 파샤! 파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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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깔끔하게. 저거 뭐야? 저 천사는 뭐야, 저거? 자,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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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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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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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스 위즈로브. 아, 야야야야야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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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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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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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잡아, 저거 잡아, 저거, 아, 저거 잡아, 아, 저거 잡아, 야, 씨, 아, 앉지 말고 좀, 앉지 말고, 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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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씨, 뭐야, 이거. 일어나, 일어나, 야, 아빠 일어나, 아, 아, 앉지 좀 마, 씨, 미치겠네, 왜 자꾸 앉아. 아, 야, 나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해. 어디야? 아, 환장하겠네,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아, 활 써야 돼요? 아, 알았어요. 잠깐만요. 아, 요리가 없는데, 이거. 추워야 하는데, 얘가? 방한복 입어야 되나? 나이스 방한복. 불화살, 오케이. 아, 지금 제발. 다 대기, 대기.
그 다음에 화살 바꾸는 거 어떻게 바꾸는 거였지? 화살 바꾸는 거 어떻게 바꿨지? 아, 이거다. 불의 화살. 오케이. 아이고, 아씨, 아까워. 아, 아까워. 아, 이거 미치겠네. 아, 파샤! 잡았나? 잡았나요? Nice, Ice Rod. 오케이. 헤브라 산맥의 얼음을 정제해 만들었다는 냉기를 만들어내는 마법 지팡이. 직접 공격엔 적합하지 않다. Good! 아, 깔끔하게. 아, 뭐야. 폭탄 주머니가 가득 찼다고? 아, 무기 주머니. 야, 죽을 뻔했다, 진짜. 일단 여행자의 검은 쓰레기야, 버려. 그리고 네. 올라갑시다, 이제. 가시보 고창 버려. 야, 이거 맵 한번 뚫으러 오기 힘드네. 네, 탑 한번 오르기 진짜 빡세네요. 오늘 하려는 목표를 하나도 못했어. 아니야, 그 사당들은 깼잖아. 체력 올렸고, 그죠? 그리고 어느 정도 왔고, 여기서 맵만 밝혀놓으면 내일 사신수 잡는 거는 문제도 아닐 것 같습니다. 부채 자주 필요합니다. 나도 자주 필요할 것 같은데, 부채. 왜 이렇게 부채에 대한 신뢰가 없나요? 됐어. 오케이. 뭐야, 사람이 있나? 뗏목 말고도 부채 쓸 거 많아요. 시간 정지하고 부채로 날리면 효과 엄청 좋아요. 그것도 좋네. 근처 맵을 확인합니다. 배고파. 초코 머핀 먹어야 돼. 아, 초코에 묻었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업데이트. 완료. 젖은 거 아니야? 방수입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아, 저기 있다. 딱 보이네. 근데 눈에 보이니까 훨씬 쉽죠?
이거 뭐지? 누구지? 어우, 깜짝이야. 아, 실례합니다. 소생은 조라족 노로라고 하오. 아, 얘네 하오체 쓰는 애들이네. 어쩐지 아까 좀 예의가 바르다 싶었어. 귀하는 여행자로 보이오만 어째서 이런 곳에. 아, 예리합니다. 너무나도 예리한 질문이옵니다. 실은 소생 시드 왕자님과 함께 어떤 사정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소만 깜빡 낮잠이 들었다 엄청난 소리와 진동에 깨보니 이런 곳에. 밑으로 내려가고 싶소만 너무 높아서 어쩌면 좋을지 생각 중이었어. 어떻게든 이 아래 다리에 계신 시드 왕자님께서 눈치를 채주시면 좋겠는데. 그나저나 귀하는 하일리아인이 아닙니까? 아, 이런 마침내 잘 되었어. 시드 왕자님 찾았습니다. 하일리아인이 여기 있습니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아, 강으로 뛰어들 것 같은데? 내가 뭘 또 갖다 줘야 되나? 설마? 아우, 아니야, 이 높이. 시드 왕자님 곁으로 가기 전에 천국으로 가게 생겼어. 하일리아인 미안합니다. 소생은 시드 왕자님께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소. 소생을 두고 먼저 가세요. 아, 다행이다. 뭐 좀 갖다 달라고 안 해서. 저기 계신 건가? 가볼까요, 한번? 저쪽에 사당도 있네. 저쪽에 사당도 있고요. 사당으로 가서 먼저 워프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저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다. 그죠? 사오코이의 사당.
오.
일단 워프 활성화. Good. 뭐 사당 나중에 깨면 되니까요. 워프만 활성화 시켜놓고. 이거 참 좋은 시스템이다. 그죠? 굳이 깨지 않더라도 활성화만 시켜놓으면 워프가 된다는 게. 오, 큰 맥스 순무. 오, 대박. 오, 하이랄 버섯.
아.
어, 뭐야, 얘가 왕자님인가?
오.
좋아, 좋아. 운이 좋군. 아하, 갑자기 미안해. 나는 조라족 토로포. 쭉 너 같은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거든. 실은 우리 조라의 마을에 이변이 생겨서. 그래서 시드 왕자와 함께 강해 보이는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어.
아.
그 시드 왕자는 저 멀불 다리에 있을 거야. 멀건히 서 있어. 우리를 살린다고 생각하고 시드 왕자에게 한번 들려주지 않을래? 아, 네. 그럴게요. 멀불 다리가 어디야? 합! 저 위에 서 계시나? 아, 여잔가? 네.
おーい、そこの君。
되게 예의 바른 목소리다.
ここだ。
어디, 저긴가? 저긴가?
そう。
오! 오, 멋있어. 쓸데없이. 귀족 옷이야. <laughs> 어깨랑 넥타이만. 귀족 옷이야.
君だ。君はハイリア人だろ。こっちに来て話を聞いてくれないか。
뭔가 다 벗고 있지만 귀족 느낌이야. 네.
やあ。
역시 하일리아인이군. 실례. 나는 시드. 조라족 왕자야. 이빨. 그대의 이름을 알려줘. 저는 그러니까 링크? 링크! 좋은 이름이야. 이 간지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좋은 이름이야. 이 간지다. 사실 조금 전부터 쭉 그대를 보고 있었어. 그 몸의 움직임, 전신에서 풍겨오는 범상치 않은 오라.
おう。
링크, 그대는 하일리아인 중에서도 강한 축에 속하는 전사인가? 아, 뭐 그렇다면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이 저를 이르길 용사라고. 오, 역시! 이래봬도 나는 조라족의 왕자. 사람 보는 눈엔 자신이 있어. 좋아! 최고야! 스고이! 나는 즐거 쌓고 있었어. 링크와 같은 강한 오라를 가진 사람을. 스고이 오라다. 지금 조라의 마을은 물의 신수 바루타에 의한 폭우로 존속의 위기에 처해 있어. 우리가 수중에서 살지만 그래도 너무 물이 많으면 살기가 좀 팍팍해. 축축해 죽겠어. 도와줘, 그대의 힘이.
あ？
부디 조라의 마을까지 와주지 않겠어? 네, 그러면 저 시청자들이랑 코끼리 잡으러 가기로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조라의 마을 일단 들릴게요. 어, 정말인가?
うん。
고마워, 링크. 그대는 역시 내가 그리던 바로 그런 사람이야. 이젠 조라의 마을은 살았어. 어서 마을로 향해 가줘. 폭우 때문에 절벽은 젖어 있어서 오를 수는 없지만 이 길을 따라서 똑바로 가면 마을이 나올 거야. 하일리아인인 그대는 강을 거슬러 올라갈 수 없어. 마을까지 가는 길이 험난할 거야. 우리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화떼처럼 저기로 올라갈 수 있어. 이 앞에 나올 전기를 쓰는 몬스터 때문에 고전을 면치 못하겠지만 일단 힘내! 간발해! 아, 맞다! 줄 것이 있어. 이건 내가 응원하는 의미에서 주는 소소한 선물이야. 일렉트로 물약! 전기의 짜릿함에 강해지는 내전 효과. 일렉트릭 쇼크. 절연 효과가 있는 성분을 조합한 약. 전기를 쓰는 적과의 전투에서 도움이 된다. 아, 이거는 오히려 전기를 막아주는 거구나. 아, 전기 저항력을 올려주는 물약! 하일리아인용이라고 물약이라 그런지 우리 종족에겐 특별한 효과는 없었어.
うん。
그대에겐 효과가 있을 것이야.
나는 그대가 가는 길에 이상이 없는지 먼저 가서 확인할게. 그럼 잘 부탁해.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팝! 푸시! 우린 물속에서 살지만 그렇다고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 살기가 팍팍해. 부탁해. 파이팅이 굉장히 넘치시는 약간 피곤한 스타일이네. 왜 물속에서 사는데 비가 많이 오는 게 뭔 의미가 있을까요? 좋은 거 아니야? 밖에서도 축축하고 어차피 물속에서 잘 다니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제가 설정을 좀 넣어봤습니다. 아무리 물속에 살더라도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살기 팍팍한 걸로. 네. 어쨌든 여기는 다음부터 또 이어서 해서 조라의 마을까지 왔네요. 조라의 마을을 가서 그걸 해결하고 그 다음에 사신수 중 코끼리 신수를 잡는 것까지. 아마 여기 어디가 조라의 마을이겠죠? 아, 여기 어디가 뭐 조라의 마을이 있나봐. 여기 다 이름이 다 조라강, 조라대교 뭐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어디 마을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사신수 중에 드디어 이거 엄청난, 야, 이거 대교가 진짜 엄청난데요? 이거 진짜 대교인데? 이 길이가 엄청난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재밌었.